골로새서 4장 6절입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음식을 할 때 소금으로 맛을 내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밋밋하던 음식이 소금을 조금만 첨가하면 맛이 확 달라지면서 맛있어지죠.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세 가지 금이 황금, 소금, 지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소금이 없는 내륙 지역에서 선교하시던 선교사님의 간증을 들었는데, 소금을 처음 맛본 사람들에게 무슨 맛이냐라고 물었더니 그 맛 표현에 설탕에 대해서 사용하는 달다와 같은 단어를 사용하더라는 말을 듣고 신기했던 적이 있습니다. 소금이 없기에 그 지역 사람들이 단명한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소금이 그만큼 중요한 거죠. 천연 의약품 운동을 하시는 분들에게 들었습니다. 음식을 짜게 먹지 말라는 것은 정제염으로 짜게 먹지 말라는 것이고, 천일염은 아무리 짜게 먹어도 몸이 알아서 처리한다는 것입니다. 아니, 오히려 천일염으로 짜게 먹어야 된다는 거죠. 천일염은 그 안에 내포된 다양한 무기질로 더욱더 건강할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짜게 먹으면 몸이 알아서 물을 많이 마셔서 몸이 스스로 과도한 염분을 제거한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피의 농도를 맞추는 물질이 당분과 염분 그리고 니코틴이라는 말씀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담배를 끊으면 당장 당분이 당기게 돼서 사탕을 먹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설탕으로 농도를 맞추면 온갖 질병에 노출되기 때문에 소금으로 피의 농도를 맞추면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짜게 먹지 말라는 의사들의 권면보다 짜게 먹자는 그러한 환경운동가들의 말이 제게는 훨씬, 훨씬 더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우리 말을 항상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고 권면합니다. 말의 맛, 말에도 맛이 있습니다. 시의적절한 말들이 험악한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말솜씨라고도 합니다. 말솜씨가 있어야 합니다. 한마디 말로 천장빚을 갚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잠언에서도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24장 26절 이렇게 말합니다. 유머와 재치 있는 말들이 우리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것이죠. 말주변이 없는 저는 자주 제가 하려는 말과 다르게 상대방이 이해해서 상대방과 필요 없는 언쟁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별히 부부관계가 더 그런 것 같네요. 소금으로 맛을 내는 것과 같이 말솜씨가 부럽습니다. 시의적절하게 말할 수 있는 지혜가 부럽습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이 제게는 깊이 와닿는 말씀이 됩니다. 골로새서 4장 6절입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